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고이 이십구 번입니다. The prominence of the social dimension in food writing might suggest that the flavor of food is taking a back seat. 음식에 관한 글에서 사회적 측면이 부각되는 것은 음식의 맛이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음을 시사할지도 모른다. Prominence, 부각, 두드러짐, 주어, 동사, 목적어로 명사절이 왔고요. 내부 보겠습니다. 주어, 동사. Take a back seat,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다. I suspect that most people view flavor as of secondary importance in social settings where food is served. 나는 대부분 사람들이 음식이 제공되는 사교적 상황에서 맛을 부수적인 중요성을 가진 것으로 여긴다고 생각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로 명사절이 왔습니다. 이때 접속사 that을 생략할 수 있겠죠? 첫 번째 문장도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합니다. 내부 보겠습니다. 주어, 동사, view A as B의 형태입니다. A를 B로 여기다, A를 B로 생각하다. 이 view라는 단어를 이러한 동사들로 바꿔 쓸 수 있겠습니다. in이라는 전치사 뒤에 명사가 왔고요. Social settings를 선행사로 취하는 where는 관계부사가 되겠습니다. 뒤에는 완전한 문장 이끌어집니다. 음식이 제공되다. 주어, 동사. Although our social gatherings coalesce around food, the meaning of these gatherings does not seem to depend on flavor. 우리의 사교 모임이 음식을 중심으로 모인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모임의 의의는 맛에 달려있지 않는 듯하다. 접속사, 무엇 하더라도, 주어, 동사, 주어는 단수 형태로 단수 형태의 동사가 왔습니다. 주격보어로 to부정사 왔습니다. Seem은 주격보어로 to부정사를 취하는데요. 무엇인 것처럼 보인다, 무엇인 듯하다 라고 해석합니다. Flavor assists with the narrow purpose of filling the belly, and once that is accomplished, it provides the backdrop for whatever social dynamics characterize the gathering. 맛은 배를 채운다는 좁은 의미의 목적에 도움이 되고 그 목적이 달성되면 맛은 모임을 특징 짓는 사회적 역학 관계가 어떤 것이든지 간에 그 배경을 제공한다. 주어 assist with, 돕다라는 의미를 가졌습니다. Once, 일단 무엇 하면을 의미하는 접속사로 뒤에는 주어, 비동사 피피의 수동태가 동사로 왔습니다. 이때 that이 의미하는 바는 the narrow purpose of filling the belly, 배를 채우는 좁은 의미의 목적이 되겠죠.
주어, 동사, 목적어. it이 의미하는 바는 flavor입니다. 맛이 배경을 제공한다. for라는 전치사 뒤로 명사절이 왔는데요. 어떤 것이든지 whatever가 왔습니다. anything that으로 바꿔줄 수 있겠고요. 뒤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모임을 특징 짓는 사회적 역학 관계가 어떤 것이든지 간에 라고 해석합니다. These can be understood independently of the flavor of the food on offer, the appreciation of which is understood to be personal and subjective. 이 사회적 역학 관계는 제공되는 음식의 맛과 별개로 이해될 수 있으며 음식의 맛에 대한 그것에 대한 감상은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것으로 이해된다. 주어, 조동사 be pp 형태로 수동태가 왔습니다. 이해될 수 있다. Independently of 무엇과는 별개로 the flavor of the food on offer 하고서 명사구가 왔습니다. The flavor of the food을 선행사로 취하는 of which는 관계대명사 소유격이 왔는데요. 음식 맛에 대한 감상인 거죠. 음식 맛에 대한 감상이 하고서 뒤에는 be동사 pp 형태로 수동태 왔고요. to부정사한 것으로 이해될 수 있다. To be personal and to be subjective 병렬로 왔습니다. 음식 관련 글에서 사회적 측면이 부각되는 것은 음식 맛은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음을 보여줄 수도 있다. 이 필자는 대부분의 음식이 제공되는 사교적인 상황에서 맛을 부수적인 중요성을 띈 것으로 여긴다라고 생각하는데, 우리의 사교 모임이 음식을 중심으로 모인다고 하더라도 이런 모임의 의미는 맛에 달려있지 않다. 맛은 배를 채운다는 좁은 의미의 목적에 도움이 되고, 일단은 배를 채운다라는 그 목적이 달성되면 맛은 모임을 특징 짓는 사회적 역학관계가 어떤 것이든지 어떠한 배경의 모임이든지 간에 그 배경만 제공한다. 이 사회적 역학관계와 상관없이 제공되는 음식의 맛은 별개로 이해될 수 있고 음식에 대한 맛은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것으로 이해된다. According to this conventional wisdom, the ceremonies and rituals around food, the social events that supply food with its meaning, do not depend on the quality of sensations provided by the food. 이러한 통념에 따르면 음식을 중심으로 하는 예식과 의식, 즉 음식에 의미를 부여하는 사교 행사는 음식이 제공하는 감각의 질에 의존하지 않는다. According to 무엇에 따르면 conventional wisdom 통념인데요. 사회적으로 널리 받아들여지는 생각을 의미합니다.
주어는 the ceremonies and rituals가 되겠는데요. 예식과 의식을 한 번 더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사교적인 행사냐 하고 얘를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고요. 뒤에는 동사 목적어 왔습니다. 음식의 의미를 부여하다, 공급하다. 동사는 이때 ceremonies and rituals가 복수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do not 동사 원형으로 부정문이 왔습니다. Depend on에 대한 목적어로 the quality of sensations가 왔고요. 얘를 꾸며주는 provided는 과거 분사입니다. 음식에 의해서 제공되는 감각의 품질이라고 해석합니다. To focus excessively on flavor is to miss the larger significance of these social relations. 맛에 지나치게 집중하는 것은 이러한 사회적 관계의 더 큰 중요성을 놓치는 것이다. 주어는 to부정사 나왔습니다. Focus on, 집중하는 것은 단수 취급해서 단수 형태의 비동사가 나왔고요. 주격 보어로 또 to부정사가 왔습니다. To miss 하고서 어, 잃어버리는 것이다. 놓치는 것이다. 윗글에서 계속 설명했던 어, 음식의 맛은 그 사회적인 역학관계와는 별개로 이해되고 그 음식의 맛이라는 것은 굉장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이다. 따라서 음식은 어떠한 모임을 위한 매개체인 것이지 음식의 맛이 주를 이루지는 않는다. 음식을 중심으로 하는 이러한 예식, 의식, 사회적인 행사가 음식이 제공하는 감각의 질, 즉 맛에 의존하지 않는데요. 맛에 너무 집중하는 것이 이러한 사회적 관계의 더 큰 중요성을 놓치는 것이다. 음식은 매개체일 뿐이고 이 사회적인 관계가 주적인 역할을 한다.